문제 28번입니다. 다음 중 셀을 이동하거나 복사하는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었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셀을 이동하거나 복사하면 수식과 결과값, 셀 서식 및 메모를 포함한 셀 전체가 이동되거나 복사된다 했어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데요. 서식도 지정이 되어 있고 메모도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이거 이렇게 범위 지정해서요. 드래그하면 이동이 되겠죠. 이동을 했더니 서식이라던가 메모까지 모두 다 이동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이거 복사해가지고요. 한번 붙여넣기 해보죠. 복사를 했더니 복사해도 똑같이 셀 서식이라던가 메모까지 모두 다 한꺼번에 복사가 되네요. 그죠? 자, 그렇다면 아이고 삭제하고 1번 맞는 설명이 되는 거죠. 셀을 이동하거나 복사하면 수식과 결과값, 셀 서식 및 메모를 포함한 셀 전체가 이동되거나 복사됩니다. 맞고요. 2번 선택 영역에 테두리를 클릭한 채 다른 위치로 드래그하면 해당 영역이 이동된다. 방금 제가 했었잖아요. 그쵸? 내가 일정한 영역 드래그해서 선택하고요. 테두리를 드래그합니다. 범위 지정한 후 테두리를 드래그하면은 다른 영역으로 이동이 되는 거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테두리를 드래그하면은 복사가 됩니다. 하여튼 테두리를 드래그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다. 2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3번 선택한 복사 영역에 숨겨진 행이나 열이 있는 경우 숨겨진 영역도 함께 복사된다. 오, 요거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4행부터 6행까지, 2행부터 3행을 할까요? 요 부분까지를 숨길게요. 숨기기를 했습니다. 됐나요? 자, 이 숨기기를 했고요. 요 부분을 한번 다시 복사, A1부터 F6까지 복사해서요. 다른 영역에다가 붙여넣기 할게요. 오, 그랬더니 정말 숨겨져 있던 2행과 3행 숨겨져 있던 부분까지 같이 복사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선택한 복사 영역에 숨겨진 행이나 열이 있는 경우도 숨겨진 영역 함께 복사가 됩니다. 오, 2번, 3번 맞는 설명이네. 4번 컨트롤 X키를 이용하여 잘라내기 한 경우 값 붙여넣기를 실행할 수 있다. 자, 요 부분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거 일단 삭제하고 얘를 봅시다. 내가 얘네들 범위 지정하고요. 아까 잘라내기였나요? 아니면 아까 단축키 컨트롤 X였죠? 그러면 컨트롤 X를 합시다. 자, 그리고 다른 데다가 붙여넣기라는데 그냥 붙여넣기만 되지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안 되네요. 그쵸? 즉, 값 붙여넣기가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가 컨트롤 C, 즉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할게요. 그러면 선택하여 붙여넣기 메뉴 지정 가능하지요. 자, 거기에서 붙여넣기 옵션으로 값, 즉 값 붙여넣기 선택이 가능합니다. 값 붙여넣기라면요, 서식은 모두 다 취소가 돼요. 수식도 취소되고 오로지 값으로만 이렇게 붙여넣기가 돼요. 이거는 복사할 때만 가능한 거지 컨트롤 X, 즉 오려두기, 잘라내기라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잘못된 건 뭐예요? 4번이네요. 컨트롤 X 하면은 값 붙여넣기 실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28번 답 4번 선택해 주시면 돼요.